자, 일단 깨진 유리창 이론. 자, 영어로는 자, Broken Window Theory라고 합니다. 자, 천구백육십구 년도죠. 자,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스탠퍼드 교수인 자, 필립 짐바르도라는 분이, 자, 이런 분인데요. 자, 실험을 통해서 만든 그 내용입니다. 자, 이때 이제 실험에 등장하는 게 바로 자동차 두 대입니다. 자동차 한 대는 깨진 자동차, 유리창이 깨진 자동차, 자동차 한 대는 멀쩡한 자동차. 이 두 자동차를 통해서 실험한 거, 실험한 내용을 가지고 다음에 다른 분들이 또 이론을 만들어낸 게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깨진 유리창 이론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깨진 유리창 이론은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자, 유리창이 깨진 자동차, 요 자동차죠. 자, 유리창이 깨지지 않은 자동차, 이 자동차입니다. 이 두 자동차를 가지고 실험을 했었던